안녕하세요 여러분. 아, 오늘도 제가 조명을 켜놓고 실내에서 지금 야간 작업을 하고 있답니다. 조명은 제가 책을 볼 때 사용했던 형광등인데요. 음, 제가 이렇게 지금 어, 야간 조명을 켜놓고 어, 이 아이가 뭔고 하니, 자, 이렇게 보시면 이 아이는 지금 열매가 주렁주렁 열렸죠 여러분. 이 아이는 여러분 무화과예요. 무화과. 자, 무화과가 굉장히 요 조그만 나무에서 빼곡하게 지금 자라있는 거를 볼 수가 있어요. 무화과 한번 따볼까요? 자, 오, 아직 안 익은 것 같아. 말랑말랑 해야 되는데, 아, 요쪽 아이 말랑말랑해. 자, 이렇게 낙엽 떡잎 지고 이런 아이는 제가 잘라줄게요. 자, 잘랐어. 자, 그리고 여기 익은 아이가 하나 있네요. 자, 이 아이를 제가 지금 킨 이유가 있는데, 일단 익은 아이를 제가 한번, 자, 이렇게 따서 한번 보겠습니다. 어느 속에, 자, 이 속 안에 있네. 음, 이 속 안에, 자, 오, 말랑말랑해. 자, 한 손으로 또 이렇게 딸게요. 자, 그래서 이렇게 손으로 싹싹 씻어서 제가 맛을 한번 우리 여러분들과 같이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어때요 여러분? 음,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음, 음, 달어. 맛있어요. 음, 너무너무 맛있어. 음, 이 아이는 여러분 무화과입니다. 무화과. 음, 너무 맛있어요. 여러분도 드세요. 자. <laughs> 여러분과 같이 하고 싶은데 이, 어, 입장이 방해를 하네. 제가 이 아이는 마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음미해 주세요. 음, 음. 죄송합니다. 저 혼자 먹어서 다 먹었어요. 자, 이 아이는 무화과인데 제가 어떤 거를 제가 여러분께 보여드리려고 하면은 이렇게 보시면 여기 아빠야 면도 날이 있어요. 양면이죠. 한 면을 제가 쓸 거예요. 이 아이는 뭐 칼이나 뭐 가위나 뭐 이렇게 이런 걸로는 안 되고, 왜 그러냐면 지금 무화과 줄기가, 아, 이 아이는 예, 외목대로 이만큼 자랐고 지금 가지가 하나, 둘, 세 개 이렇게 보시면 입장이 자꾸 방해를 하네요. 자, 하나, 둘, 세 개. 자, 그 중에 저는 어, 이렇게 열매 달린 이 아이, 요 부분을 반 적심을 하려고 그래요, 여러분. 반 적심을 해서 어, 뿌리 내리는 거를 빨리 내릴 수 있는 방법을 저는 택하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제가 어, 이 아이를 반 적심을 해서 뿌리 내려서 네, 삽식하는 부분까지 여러분들한테 제가 예, 소개를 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 아이는 조그만데도 음, 무화과가 굉장히 많이 열렸네요, 여러분. 이 아이도 지금 있긴 했는데 아직 좀 딱딱해. 조금 더 있어야 될 것 같아. 입장이 자꾸 방해를 하니까. 자, 그러면 여러분 제가 이 부분을 반 적심을 하는데 어떻게 하는지, 자, 여러분들께서 한번 지켜봐 주세요. 자, 제가 지금 이렇게 면도날 양면이에요. 한 면만 제가 쓰도록 하겠습니다. 도로코 면도날이네요. 자, 이 아이는 또 예민하기 때문에 제가 이 부분을 예, 적심을 반 적심을 할 거예요, 여러분. 반 적심을 하게 되면 여기에서 뿌리가 이제 이렇게 내릴 거죠. 그러면 나중에 여기를 적심을 해서 제가 예, 삽식을, 뿌리가 내린 아이를 적심을 해서 삽식을 하면 빨리 크고 빨리 자랄 수 있는 방법을 택하는 겁니다. 자, 그럼 볼게요, 여러분. 자, 보세요. 자, 저는 여기를 이렇게 깔 거예요. 자, 이렇게. 이렇게 반 적심 하실 때 진짜로 손 조심하셔야 돼요, 여러분. 제가 두릅나무 한번 했다가 예, 다친 적이 있거든요. 자, 이렇게 면도날 보이시죠? 가까이 한번 보여드릴까요? 음. 화면이 어떻게 뿌연 것 같으네. 그쵸? 여기, 여기가 지금 면도날인데, 음, 이렇게. 제가 지금 형광등을 켜고 지금 야간엔 작업을 <laughs> 하고 있답니다, 여러분. 그래도 제가 항상 영상만 막 찍어주는 것보다는 그래도 이렇게 적심하는 거를 한번 보여드릴 것 같아서, 어, 지금 열두 시가 넘었네요, 여러분. 자, 이렇게. 이렇게 반 적심을 하면 이 적심한 부분에서 여러분 뿌리가 내린답니다. 자, 밑에를 한번 이렇게 날리고, 음, 이렇게. 여기 이파리도 한번 잘라내야 될 것 같아. 조금 시들고 안 좋은 아이, 어, 좀 잘라내야 될 것 같아. 이렇게. 자, 이 아이가 방해를 하는데, 자, 저는 지금 여기를 요 나무를 택했는데요. 자, 이렇게 해서 밑으로, 음, 보이시나? 어, 이런 식으로.
이게 또 무지막지한 것 같이 보여도 여러분 그렇지 않아요. 개체수 늘리고 또 이렇게 뿌리를 내리게 할 수 있는, 예, 빠른 방법 중에 하나죠, 여러분. 자, 제가 이 아이 말고 몇 아이를 해놨답니다, 여러분. 이 아이는 지금 무화과 나무인데요. 글쎄 반 적심한 지가 두 달이 됐을래나. 제가 지금, 어, 기다리고 기다렸는데, 어, 일단은 이렇게 처음에 제가, 어, 이런 식으로 했다는 거를 이제 먼저 보여드릴 거고요. 자, 이렇게 이제 여기에서 위에서 뿌리가 내리죠. 옳지. 자, 음, 이렇게 지금 나무가 여기 이렇게 까여있죠. 근데 카메라가 왜 이렇게 뿌연지 모르겠네. 음, 어쨌든 이런 식으로 저는 행자는 한다는 거를 여러분께 지금 보여드리고 있죠. 음, 이 아이는 완전히 적심이 아니라 반적심이에요, 여러분. 반적심. 음. 그래서 외목대 옆에, 예, 좀 틀어지고 수형이 안 좋은 아이를 선택을 해서 제가, 음, 반적심에 돌입을 했죠. 음. 두 달 후면 뭐든지 뿌리는 완벽하게 내리는 걸로 알 수가 있어요. 근데 그 중에 조금 늦게 내리는, 내리는 아이들도 있긴 있더라고요. 자, 제가 어제 올렸던 영상에 보시면, 음, 같은 아이들도, 예, 뿌리가 빨리 나오는 아이가 있고 뿌리가 늦게 나오는 아이가 있더라고요. 자, 저는 이렇게 했어요, 여러분. 이렇게. 음, 이런 식으로. 자, 예쁘게 제가 까주도록 할게요. 자, 음, 이렇게 밑으로 위로 이런 식으로 했어. 음. 이 아이를 완전 적심이 아닌 반 적심이죠, 여러분. 자, 됐어요. 반 적심 이 부분 지금 했고요. 그리고 제가 그냥 일회용 비닐봉지에다가, 예, 어, 여기 중간에, 어, 이게, 음, 그냥 분갈이 흙이에요, 여러분. 분갈이 흙. 자, 분갈이 흙을 어떻게 하느냐? 제가, 어, 몇 가지 연구를 해봤는데 가장 좋은 방법이 이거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촉촉하게 이 아이를 적셔줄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말랑말랑하게, 예, 반죽하듯이 이 아이를 조금 이렇게 반죽을 해줄 거예요, 여러분. 촉촉하게.
자, 이 아이는 반 적심한 부분에 뿌리 내릴 부분에 제가 감싸줄 거죠, 여러분. 자, 이렇게. 자, 그래서 이 아이 지금 촉촉하죠, 여러분. 자, 이렇게 촉촉해졌어요. 자, 여기 밑에까지 좀 더 제가 물을 넣도록 할게요. 자, 촉촉해지는 상태를 한번 확인을 할게요. 자, 이렇게 해서 음, 촉촉해졌어. 어, 촉촉해졌으면 여러분 그냥 이 아이를 그대로 이렇게 딱딱하게 묶을 거야. 완전히 묶을 거야. 그리고 고무줄도 해보고 끈으로도 해보고 제가 별거를 다 해봤지만, 네, 케이블 타이라고 아시나 몰라. 케이블 타이. 자, 이렇게 보시면 음, 이렇게 두 개, 케이블 타이 두 개예요. 큰 것뿐이 없네. 케이블 타이를 이용을 해서 제가, 예, 이 아이를 감싸 줄 거예요. 자, 어떻게 감싸 주느냐. 자, 이렇게 보시면, 자, 여기 가운데, 여기 묶어 있는 부분 말고 이렇게 가운데 있는 부분을 어, 여기 적심한 부분에 살짝 달 수 있게, 음, 위에서 밑으로 요 정도만. 자, 자, 요 정도. 자, 요 정도를 제가 감싸서 조금만 더 할게요. 음, 요렇게 감싸. 밑에하고 위에는, 예, 구멍이 안 나야죠. 물이 빠지면 안 되니까. 그래서 이 속에 제가 반 적심한 아이를 감쌀 겁니다, 여러분. 어떻게? 요렇게 감쌀 거예요. 자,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감싸서, 음. 자, 이렇게 하는 방법이 가장 쉽고, 예, 가장 탁월한 선택인 것 같아. 제가 끈도 묶어봤고 고무줄도 해봤고 너무 어렵고 힘들더라. 자, 그래서 밑에 단에다가 케이블 타이를 넣고, 자, 이렇게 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쭉 당겨. 음. 음, 이런 식으로 완전히. 오케이, 오케이. 자, 물을 많이 촉촉하게 주셔야 돼. 자, 그리고 위에도 이렇게 감싸서 이렇게 딱 묶은 다음에, 자, 위에도 케이블 타이로. 자, 물이 지금 똑똑 떨어지죠. 많이 넣어서. 케이블 타이가 정말 유용하게 쓰인 것 같아. 제가 여러 가지를 해봤지만, 어, 케이블 타이가 짱이야. 자, 음. 자, 요렇게. 자, 완전히 묶어줄게요. 자, 됐어요, 여러분. 그러면 여러분, 두 달 후면 제가 반 적심한 곳에서 뿌리를 내린답니다. 그러면 요 밑둥을 제가 절단을 해서 또 제가 삽식을 해서 하나의 개체수가 큰 아이가 나오겠죠, 여러분. 자, 이 아이는 잘라버릴게요. 이렇게. 또 이 아이도 잘라버릴 거고.
이렇게 됐어요, 여러분. 음. 무화과 나무 반적심 케이블 타이를 이용을 해서 이런 식으로 제가 해봤고요. 자, 그러면 이렇게만 또 보여주시면, 보여드리면, 네, 또 궁금하시잖아. 아, 진짜 저 아이가 뿌리가 내릴까? 너무너무 궁금하실 것 같아. 그래서 오늘은 너무 늦어서 낮에 밝은 햇볕에 제가 또 이렇게, 음, 반적심한 아이가, 예, 있어요. 그래서 그 아이를 제가 찾으러 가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여러분. 아, 지금 야간 작업을 이렇게 하고, 동영상이 요즘은 다육이를 지금 제가 손볼 거며 적심할 거며 삽식, 삽목할 거, 합식할 게 너무너무 많은데, 어, 시간이 없는 관계로, 음, 먹고 살아야 되니까 냉면 파는 관계로, 예, 제가 항상 이 시간에 야간 작업을 하고 있답니다, 여러분. 그래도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혹시라도 저, 제가, 예, 어, 하루 이틀 안 올리면 궁금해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laughs> 그쵸, 여러분? 네, 그래서 제가 오늘도 이렇게, 예, 풀령으로, 예, 풀령으로 이렇게 갔고요. 그리고 뿌리 내린 아이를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잠시만 기다려 주세요.
자,
예, 여러분, 제가 어젯밤에 작업해 놓은 어, 그 아이 제가 두 달 전에 먼저 해놨는데요. 글쎄 두 달이 됐는지 안 했는지 모르겠네요. 이렇게 지금 우리 동생이 지금 이렇게 비춰주고 있거든요. 자, 한번 제가 볼게요, 여러분.
뿌리 나왔어.
자, 이 아이도 뿌리 나왔어요. <laughs> 우리 동생이 한마디 하네요. 뿌리 나왔다고. 자, 이렇게 가까이 한번, 허, 세상에, 여기 아이도 지금 이렇게 숨을 쉬게 해줘야 되는데. 아이고, 자, 이렇게 잘라볼게요, 여러분. 오케이. 자, 잘라봐서, 와우! 대박! 여러분. 자, 볼게요. 여기 자세히 비춰. <gasps> 여러분, 여러분, 여러분. 세상에, 세상에. 이거 어떻게 하면 좋아. 이 아이가 두 달이 됐을까? 동생, 얘 얼마나 됐죠?
두 달 넘었죠?
두 달 넘었나요?
냉.
어, 자, 여러분 보세요. 자, 이렇게 달려있죠? 제가 행자는 확실한 것만 보여드린다 그랬죠? 자, 그래서 이 아이를 적심을 해서, 이 아이는 여러분 뭐라고요? 무화과 나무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적심을 해서 삽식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요 아이는 요 목대에서 붙어서 살게 하고, 저 뿌리 내린 부분이 제가 요, 요쪽을 제가, 예, 반 적심을 했거든요, 여러분. 자, 그러면 저는 여기를 자르겠어요. 아, 감사하게도 나왔네요. 여러분, 행자는 이제 확실한 것만 보여드린다 그랬지요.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우리 동생이 지금 이쁘게 찍고 있네요, 여러분. <gasps> 이렇게 나온 줄 몰랐어. 냉면 팔기 바쁘다 보니까 지금 이런 상태가 됐네요, 여러분. 자, 그러면 여러분, 제가 예쁜 제주화산석 토분에다가 이렇게, 어, 무화과, 무화과 나무를 제가 삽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삽식하러 가 봅시다.
네, 여러분, 아, 지금 또 바쁘다 보니 제가 이렇게 보시면, 예, 무화과죠, 여러분. 제가 반 적심한 아이, 자, 두 달이 조금 넘었어요. 아까 낮에 그 동생이 동영상을 찍어주는 바람에 찍었는데 지금 또 제가 바쁘다 보니 지금 요 시간에 또 조명을 켜놓고 제가 지금 하고 있답니다, 여러분. 자, 이 아이는 삼 개월은 안 됐고 이 개월은 조금 넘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아까 여기 적심을 했죠. 자, 이 아이를 그대로 제가 빨간 분에 삽식을 해주도록 할게요. 자, 좀 덜어내고, 음, 이렇게 지금 실내에서 이렇게 하기 때문에, 음, 자, 많이 파서 그대로, 자, 물을 흠뻑 줘야 되기 때문에 여기 밑에다가 먼저 물을 한번 촉촉하게 적셔 줄게요. 자, 그래서 음, 그대로 이 아이를 그대로 제가 삽식을 해줄 거죠. 세상에 여러분, 제가 반 적심을 해서 지금 이렇게, 예, 예, 성공을 한 모습을 지금 보여드리고 있죠, 여러분. 자, 이렇게 깊게, 음, 꾹꾹 눌러서 이렇게 심어주도록 할게요. 자, 이 아이는 그야말로 애목대죠, 여러분. 자, 이렇게 원 뿌리에서 원대에서 제가 반 적심을 했죠, 여러분. 자, 그래서 뿌리 내린 아이를 지금 예쁜 분에다 심어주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음. 제가 지금 실내에서 하기 때문에, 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됐어요, 여러분. 자, 이렇게 됐고 조금 부탁하긴 한데, 음. 자, 그리고 물을 충분히, 자, 무야, 무화과나무 반 적심을 해서, 자, 삽식까지 제가 여러분 보여드리고 있죠. 자, 이렇게. 자, 됐어요. 음. 이틀 걸렸네요. <laughs> 어젯밤에 제가 적심, 반적심을 하고 오늘 낮에, 예, <laughs> 뿌리 내린 거 확인을 하고 그리고 나서 지금 이제 무화과를 이렇게 됐답니다. 자, 잠깐만요. 네, 여러분, 이거는 어저께 제가 반 적심을 어, 해서 지금 이런 식으로 케이블 타이를 이용을 해서 제가 하는 거를 보여드렸고요. 자, 조명을 또 활용을 하겠습니다. 자, 조명을 좀 당길게요. 자, 이런 식으로. 자, 자, 지금 제가 이제 여기 빨간 분에다가 이렇게 합식을 했는데, 자, <laughs> 시간이 없는 관계로 실내에서 지금 낮에는 도대체가 제가 실외를 나갈 수가 없는 입장이에요. 자, 이 아이 백 퍼센트 뿌리 내린 아이 지금 이렇게 빨간 분에다 합식을 했고요. 예. 여러분 긴 영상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 이 아이는 무화과 나무랍니다. 자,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행자 다육이었습니다. 바이.